안녕하세요. 간드로메다 모델 미나입니다. 이번에는 무극 이벤트 하러 왔어요. 제가 누구를 고를지 궁금하시죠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첫 번째 상품은 소니 헤드셋입니다. 공, 삼 번, 사 번, 삼 번 축하합니다. 두 번째 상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일 번, 칠 번, 이 번, 육 번 축하합니다. 아이 세븐 씨피유 주인공을 골라보겠습니다. 이걸로 무극 더 열심히 해주세요. 일 번, 공, 일 번, 칠 번 축하합니다. 갤럭시 에스 파이브 스마트폰입니다. 너무 갖고 싶은 폰이죠? 삼 번, 공, 삼 번, 구 번 축하합니다. 마지막 선물은 맥북이에요. 두 개, 두 개. 오 번, 공, 이 번, 팔 번. 와, 축하합니다. 이제 마지막 추첨이네요. 제 생일이 칠월 십오일이니까 공칠일오 나오면 좋겠어요. 육 번, 일 번, 육 번, 일 번 축하합니다. 사랑한다면 하루 네 번. 무극, 무극에서 만나요.